네, 출애굽기 말씀을 지난 주까지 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부터는 잠언을 살피게 됩니다. 잠언의 잠자는 한문이죠. 바늘 잠자입니다. 바늘 잠자는 찌른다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가 한자 성어 중에 촌철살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무슨 뜻입니까? 마디 촌자를 써서 짧은 마디의 쇠붙이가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는 그런 뜻이더라고요. 자, 그러니까 그 속뜻은 무슨 의미입니까? 짧은 경구로 사람의 마음에 찌르는 큰 감명을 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잠언은 그와 같은 뜻을 가지는데요. 그래서 달리 속담이라고도 하고 격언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말을 썼습니다. 영어로는 proverb, proverb, 속담이라는 뜻이죠. 맥심, 격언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말로 쓸 수 있습니다. 잠언의 저자들은 우리가 잠언을 쭉 읽으면 다양한 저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니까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제 대표적으로 다양한 자료들을 수집해서 기록했다는 의미에서 어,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렇게 기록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잠언 속에는 지혜자들이 나옵니다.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나옵니다. 아굴이 나오고 또 뒤쪽에 르무엘 왕의 어머니의 교훈, 이렇게 다양한 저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 않은 일 장 초반부를 보니까 우리가 잘 아시는 잠언의 주제를 담은 것으로 이해되는 대표적인 성구가 있습니다. 일 장 칠 절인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잠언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씀한 겁니까? 여호와를 경외하게 하는 것이라고 밝히신 겁니다. 그리고 그 구체적인 방법은 지혜를 주고 훈계를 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잠언의 목적입니다. 인간은 당연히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더욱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훈계입니다. 누가 있어서 우리에게 훈계를 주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훈계를 받게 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살아갈수록 나를 훈계할 사람이 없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의 훈계를 받는 것 얼마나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은 자칫 방종하기 쉽습니다. 어리석은 선택을 하기 쉽습니다. 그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훈계를 들을 수 있다는 것만큼 귀중한 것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읽지 않은 십 절부터 십구 절을 보면은 아버지가 자식에게 주는 교훈이 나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악인의 꼬임에 넘어가는 인생을 살지 말라, 이런 교훈입니다.
우리가 이제 잠언 전체를 보면 아버지가 자식에게 주, 주는 교훈이 열 가지가 쭉 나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나온 겁니다. 악인의 꼬임에 넘어가지 말아라. 이런 교훈입니다. 자, 먼저 구체적으로 노상 강도질에 동참하라는 유혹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물리치라는 겁니다. 친구들의 의리, 집단의 의리에 끌려서 남의 부당한 이득을 탐하는 그런 인생을 살지 말라는 귀중한 교훈을 베풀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으로 넘어와서 이십 절부터 보니까 지혜가 너를 부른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시적인 특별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마치 지혜가 사람인 것처럼 설명되어 있습니다. 잠언의 특별한 독특한 표현이죠. 특별히 원문을 살펴보면은 이 여성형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혜 여인, 지혜 여인이라고 원문에 가깝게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지혜 여성으로 의인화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모든 우리의 지혜를 예수 그리스도에게 돌립니다. 그러므로 이 지혜의 초청은 하나님의 초청이자 그리스도의 말씀이고 그분의 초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십 절을 보니까 이 지혜가 사람들에게 소리를 치면서 돌아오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광장에서, 시끄러운 골목에서, 성문 어귀에서, 성중에서 이 지혜가 소리치고 있습니다. 왜 소리를 칩니까? 답답하니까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안타까우니까 소리를 치는 것입니다. 이 장소들은 전부 사람들이 서로 부대끼면서 땀 흘리고 살아가는 생생한 삶의 현장입니다. 지혜는 결코 삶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죠. 생생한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지혜입니다. 이 생생한 삶의 현장에서 반드시 우리는 지혜롭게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텐데요. 그 지혜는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이 지혜의 눈으로 온 세상을 바라보니까 어리석은 사람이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심지어 사람들이 어리석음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지혜, 지혜롭다고 여기는 거만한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그리고 그런 미련, 미련한 사람들은 지식을 미워합니다. 지혜자가 탄식합니다. 어느 때까지 그렇게 살겠느냐 이렇게 탄식합니다. 자, 흔히 행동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은 인격을 만들고 인격을 운명을 만든다는 말이 있죠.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청소년연맹 활동을 했는데 저 변산에 해병대 훈련하는 곳에 가서 들은 말입니다. 어떤 교목께서 하신 말씀으로 기억하고 있어요. 나중에 많은 설교집과 다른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니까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자, 그런데 오늘 또 나눕니다. 행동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은 인격을 만들고 인격은 운명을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혜자가 탄식하는 겁니다. 어느 때까지 그처럼 살겠느냐.
너의 습관대로 살다가 너의 운명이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탄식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삼 절을 보니까 지혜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의 영을 부어줄 것이요, 나의 말씀이 들려질 것이며 나의 말씀이 깨달아지겠다고 합니다. 인간이 지혜로운 유일한 길이 이것입니다. 지혜의 근본이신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성령으로 우리의 심령이 충만해지고 오직 말씀의 맛을 알아서 말씀을 꿀송이처럼 보배롭게 여기고 그 말씀대로 쫓아며, 쫓아서 사는 것만이 오직 우리가 살아야 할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어리석게도 인생들은 이 말씀을 듣기를 싫어합니다. 지혜가 내민 손을 거절합니다. 지혜의 교훈을 멸시합니다. 책망을 거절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그 심각한 결과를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재앙을 자초합니다. 두려운 결과를 자초합니다. 심지어 더 이상 지혜가 도와줄 수 없는 상황으로 그들이 치달아갑니다. 이것은 심각한 자기 우상 숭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많은 인류가 영적으로 볼 때는 자기 자신의 지혜를 믿으면서 살아가는 심각한 자기 우상 숭배에 빠져 있습니다. 자기의 한계를 모릅니다. 말씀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한계를 깨달아야 되는데 자기 한계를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기의 지혜를 믿으면서 살아갑니다. 자신이 기준이어서 결코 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혼자서 자기의 지혜로 살 수 있다고 착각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형편입니다. 그러다가 파국을 당하겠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뒤늦게 깨달으면 다행인데 그렇지 못합니다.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고 오늘 말씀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이하에서도 심각한 결과를 계속 말씀하는데요. 그들의 인생의 두려움이 광풍같이 임합니다. 재앙이 폭풍같이 이릅니다. 근심과 슬픔이 엄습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늦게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찾아도 응답이 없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부지런히 찾아도 만날 수 없는 날이 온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사람, 복 주시는 삶의 태도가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반대로 하나님께서 복 주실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복 주실 수 없는 삶의 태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이 교훈을 반드시 얻어야 되겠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니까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심각한 초래를, 결과를 초래한 원인입니다. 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오면은 그때는 후회해줘 늦을, 늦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행위의 열매를 먹은 것이요 자기 꾀에 배부른 결과라고 말씀한 겁니다. 한마디로 자업자득이라는 뜻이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러서야 누구를 탓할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잠언의 지혜는 자신이 자초한 돌이킬 수 없는 어리석은 결과가 있다고 거듭거듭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죽이는 결과요, 자신을 멸망시키는 결과라고 숨김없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지혜롭게 살아가는 사람들 있죠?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찾으셔서 삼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을 찾아보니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다 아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이 소중한 오월 한 달을 살아가면서, 그리고 남은 한 해뿐만 아니라 우리의 남은 온 인생길을 살아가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칠흑과 같은 이 인생길에서 내가 걸어가는 이 길에 등불이 되고 빛이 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생명으로 붙들고서 우리에게 주어진 단 한 번뿐인 이 소중한 인생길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